자, 방송 틀었고요.
아이, 이거 이미 대세 지난 건데, 근데 무슨 거야.
방송 틀었어? 오케이.
모를 수도 있어.
아, 너 말고 안 껴.
이건 알 거임. Payphone.
아, 이거 말고,
아, 너랑 안 돌아, 이제.
Call home all of my days.
아니, 이거 말고, 이게 더 좋음.
그런 거 알지?
이게 더 좋음.
왜요?
아니, 승지가.
이게 더 좋음.
아, 이승지.
슈가 알아요.
아, 이게 더 좋음.
누가 뭐라.
이게 더 좋음.
아, 구라야, 구라, 구라.
근데 왜 스킵하세요? 아무 허락도 없이.
안녕하세요.
저거 보소. 아무 허락도 없이 스킵하네.
아,
아이씨.
와, 미친. 뭐야, 이거? 개멋진데?
아, 진짜.
어디 가야 되지?
나 항상 배그할 때 이 노래,
번이지?
야, 좀 애매한데? 전 여기 할게요.
파피나? 난 여기 갈게.
어디?
듀오하고 있어?
스쿼드.
저 항상 게임할 때 이 노래 듣 Payphone 넘기고.
에헤이.
이 노래 좋음. 배그할 때 이 노래 들으면서 하면 참. 맨날 연습하면서도 하고.
아니, 뭐야, 이게. 시끄럽기만 하는데.
암착비띠?
아?
형, 형, 형.
야, 한 명 나갔다.
아.
와.
형.
어?
근데 나는 왜 초대 안 해줘?
아, 너 말고. 형, 우리, 형은 여기 틀면 안 돼?
어디?
여기 틀고 우리 집에서 틀어.
왜 광선검이랑 둘이 하고 있어?
아, 나는 그럼 여기 덜게.
아, 오케이.
한 명 나갔어.
뭐지?
아, 상관없어. 그럼 3인 스쿼드네.
어, 뭐야. 잠깐, 나 활공해야겠어.
뭐야, 이거 못 간다?
어, 앞으로 못 가겠어, 더 이상.
활공해도 못 갈걸?
오랜만에 팬비트 해봐요.
너무 시끄럽다.
아이씨, 이거 활공해도.
아, 음소하세요.
야, 나 그냥 여기 빠질게요. 저 여기서 빠질게요.
뭐가 자꾸 시끄럽대.
여기, 일로.
난 차 타고 무조건 갈 거야.
어, 저 차 있다.
팬비트
왜
루니 있다, 루니.
해야지.
시끄럽죠? 그럼 시끄럽지 않으니까 시끄럽겠어.
아니, 그니까 개인 음소거를 하라니까.
와, 자기장, 오호.
아니, 뭐 내가 노래 들을 땐
왠지.
에반데?
스킵하.
<clears throat>
<gasps> 선배당.
근데 자시장이 좀 약간 걸쳤어.
진짜.
왜 저래?
나 팬 돌리기가 옛날부터 궁금했는데 어떻게 하는 걸까?
아, 나 템 안, 아니, 야, 샷건 때리면 안 되지.
진통제?
아, 망했다. 로니 타고 바로 들어갈게요.
에?
아, 나 솔로 돌릴래. 아무도 안 껴줘. 아, 짜증나.
움프.
아, 나 스쿼드 혼자 돌릴 거야. 나 부질없어. New summer night, oh, I'm myself.
진통제 3개. 나이스.
나 진통제 한 개만.
알았어, 줄게. 일로와. 어, 차 어딨어? 야, 이 차가 없잖아.
차 어디 있는데?
차 어딨어? 아까 너가 차.
아, 차 저기 있네. 나 갖고 올게, 그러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가씨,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나나나 is not. 이치나는 솔로.
어, 뭐야, 너, 야,
아, 아.
됐어요?
형, 종원이 형 다음 판에 나 껴줘.
야, 팀, 알았어. 성건아, 너 그거 한 판 하고 집으로 간다고?
어.
아, 그러면 나 정진님하고 성준이하고 너 집 가는 동안 3스쿼드 하고 있으면 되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여기 자가지 자시장 바깥이네. 아, 하필이면. 레도
못 때려줄걸? 오, 쉣.
컨트롤 2번.
컨트롤 E.
어, 탑승, 탑승, 탑승. 오케이, 가자.
오케이. 다리 건너서.
뭐 하는데 내 마이크가 계속 들리는 걸로 들리지?
저거 왜 나감?
어허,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보고 가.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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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님 어디 가요?
저기요, 소통방으로 가시면 어떡해요?
우리 일로 가자. 핑 찍었어. 아, 뭐야, 이거 왜 안 돼?
또 다리 건너야 돼.
아, 저희 배그방으로 옮기죠?
털렸나?
안,
아, 눌러서 말하게 해야겠다.
짠.
아니다.
안 털리는 듯?
아, 그냥 해.
안 틀려.
털렸다.
틀렸다고?
어, 털렸다.
캠프 찰리 뭐야? 캠프 찰리 나가보자.
이러면 뭐예요?
가자. 어, 진통제.
뭐예요?
<laughs>
어? 어? 제가 한번 애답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조용히 해, 제발.
그렇습니다. Reloading.
가려면 다리 건너야 돼. 이번님, 안 올 거예요?
어, 이번에 여기 틀렸다는데요. 네, 갑시다. 어, 오세 어디로 가? 나 핑 찍은 데로 와, 핑 찍은 데로.
네. 파밍도 안 했는데 무슨.
저기 사람, 저기 사람, 아, 잠깐만. 어, 왠지 틀렸네, 다. 오, 이제 좀 잘 피하네, 느름.
아니야. 제가 올라갈 수 있다, 이거.
올라가, 올라가, 올라. 그렇지. 그럴 때는 오른쪽으로. 경사 좀 완만해질 때.
네.
야, 그때 천천히 가, 천천히. 완전히 가속 페달 밟지 말고. 왜냐면 내려갈 때 어차피 속도 붙어버리니까. 그 밟을 필요가 없어. 오.
네.
<laughs> 조금 달긴 달았지만
괜찮아.
여기 왠지 있는 듯한 기운은 뭐지? 대용량 탄창?
에,
안 뚫렸다.
그러게 신기하네.
아니, 나 살가밖에 없어.
항상 안 돼. 아무리 봐도. 와, 배낭 8렙.
소염기 먹을까?
쏘라면,
어?
배낭 8렙이다.
그냥, 형 말고. 내 옆에 아는 친구 한 명 더 있거든.
와, 배낭 8렙 실화냐?
아,
있지도 않은 걸 뭐 대놓고 거짓말을 치고 있어.
오케이. 끊기지?
이제부터 나나나 이치 나는 솔로.
와, 팀이 이렇게 안 났다고?
아, 누구야 진짜 배그하는데.
<laughs>
조용히 하세요.
싫어요.
스크스다.
조용히 하세요.
싫어요.
조용히 하세요.
싫은데요? 뚱인데.
조용히 하세요. 님
빛이
AK
똥이에요?
나는 쏘쏘쏘쏘쏘
써야지.
아,
이거 개쩐다.
네, 개쩔어요.
님.
완전 쩔어요.
좀.
네, 개쩔어요. 완전 쩔죠.
와, 님 얼굴
갑시다, 이제.
님 얼굴 같다고요?
장난이에요.
알았어요.
아, 장난이죠. <laughs>
장난이 그렇게 심할 수가 없어요. 그건 장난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거예요.
아, 진짜. 아, 받아들이지 마요.
아, 나 AK 못 쓰는데.
아, 진짜 그
M4 써야 되는데.
저리 가요.
M4 갖다 아까 치면 치킨 먹었는데.
님이 사람 열받게 해놓고선 왜 사람 님이 열받아요?
여기 갈게요.
빛이 나는 쏘.
빵빵 해봐, 빵빵. <laughs>
말도 안 되네, 저 사람.
아, 5탄 잘못 먹.
이번님,
뭐야, 이 사람아?
말이 안 된다고요. 열받는 건 제가 열받아야 되는데 님이 왜 열받아요?
열받을 수도, 열받는 것도 안 됩니까? 제 맘대로?
출발!
오이가 없네.
님이 저한테 장난을 쳤는데 님이 열받을 이게 없어 보여요.
지우고,
제가 님한테 열받은 것 같으면?
바로 배치.
방송 보는 사람이 별로 없네.
할 말 없죠?
괜찮아. 원래
뭐 할 말이 없어요.
말 걸지 마세요.
방송은
자, stop, stop,
아니, 제가
많이
stop.
님한테 화난 게 아니라니까.
왔다가
할 수 있는 말은 많아요.
드리프트? 좀 자연스럽지 못했어.
드리포도.
말은 끝까지 할 수 있죠.
괜찮아.
근데 이거 그로자가 소음기 소리가 겁나 좋다,
하하.
이런 빨개 안 나와.
만지기가. 아, 애새끼들 존나 싸대.
드링크.
열받네. 방어구 달게.
비치, 나는 so.
치크패드.
새끼들이요?
뭐야? 누가 쐈어?
뭐요?
누구야?
님이 그랬잖아요.
뭐가요?
누굽니까?
님이 그랬잖아요.
아, 2번이 쐈네.
잘 안 들림, 지금.
아, 네. 잘 들려요, 정말.
이번님 깜짝 놀랐잖아요.
아니, 내가 안 들린다고 총소리 때문에.
다행이다. 들렸으면 됐어요.
와, 내 에임 개 좋은 듯.
아, 우리 팀. 야, 한 명 살았는데 저기서 왜
AK 7탄?
어, AKM 어딨어?
니 혼자, 지 혼자 뭐 하는 거야, 저기서.
와, 나 에임 진짜 개 고수, 에임 고수인 듯.
AK? AK 오늘만큼 조금 쓰자.
일로 와. 4번님아, 일로 오라고.
뭐야, AKM이
여기 갈게요.
사라졌어. 여기 있다.
이거 눌러서 말하기 버튼 뭐야?
내가 알아요?
그럼 님이 알죠. 그럼 누가 알아요?
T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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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1번님 기절했네.
님 어디 계세요? 빨리 와요.
경박사 떴다, 경박사.
싫어요.
님 말고요.
싫어요.
네, 그럼 님은 오지 마세요.
차를 어디다 뒀지?
<laughs> 저기다 줬잖아.
싫어요.
올 거예요, 말 거예요?
싫어요.
둘 다 싫으면 그냥 싫어하세요.
뿌요뿌요. 박시장이, 박시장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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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갈 거야?
싫어요.
아이, 진짜.
어, 뭐야?
아, 네, 싫어요.
어,
싫어요.
네, 싫어요. 저도
싫어요.
아!
싫어요.
기절! 나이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니, 차를, 아, 나 좀
마, 니가 그렇게
예.
살려줘.
싸움을 잘하노. 응, 아니야, 뒤져.
나 차 뒤에서 살려줘.
아, 한 대도 못 맞췄죠? 내가 밥도둑이죠? 아, 존나 머리 맞춰.
어, 저거 차 뒤로 내려온다.
2번님 어부짐. 상관없어.
아, 나 솔직히 에임 좋은 듯.
지금부터 나나나 나는 솔로.
어,
나 에임 좋은 듯 인정?
2번님 제가 죽였는데 님이 먼저 파밍하면 어떡합니까?
아니요.
님보단 좋은 듯 인정?
M4 먹어야지.
어, 누가
아, 쉣.
고민해봄.
쐈어요.
아, 저 돌 뒤에 있다. 바로 돌 뒤에.
어,
바로 돌
고민할 게 없이
박시장 빨리 와요.
뒤에 있다.
인정해야죠.
고민해봄.
바로 앞에 돌 뒤에.
님 5kill도
아, 진짜?
아, 2번
못하잖아요.
고민해봄.
겁나 못해.
고민해봄.
아니, 그걸 어떻게 못 죽여.
아, 해보셈. 난 내가 잘한다 생각함.
아, 저거. 투척무기가 없는데? 브라질?
고민해봄.
응, 고민해봄.
거기서 바로 앞에 있어, 거기.
고민해봄.
응, 고민해봄.
아, 뭐야!
아니,
고민할 거임.
아니, 아, 이번, 아니, 진짜 왜 이래?
응, 고민할 거임.
할 거임.
고민할 거임.
따라하지 마셈.
따라하지 마셈.
관종스?
<laughs> 개꿀잼.
관종스?
관종?
형, 형.
어, 빨리 너 집 가.
정진님 관종스?
오케이, 오케이. 이따 와.
음,
네 얼굴 관종?
와, 드디어 안 따라하는군.
관종?
이따가 방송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